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랜만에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운동할 때 좀 팁을 드리고자 이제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이제 그립 잡으실 때 대부분 이쪽 보시면은 위쪽에만 굳은살 박히셔가지고 굳은살 많이 통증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보통 우리가 그립을 잡을 때 보시면 여기 손 쪽에 주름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접힐 수 있게 만들어진 부분이거든요. 근데 정말 많으신 분들이 그립을 잡을 때 손 아귀 힘까지 써서 잡지 않고 손가락 힘만 줘가지고 이렇게 반쪽짜리 그립을 잡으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lat pulldown 할 때나 등 운동할 때 그립을 잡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자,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lat pulldown 바를 잡으실 때 보통은 이렇게 잡으신단 말이죠. 자, 이 팀장님 한번 잡아주세요. 자, 이쪽에 잡으신 다음에 손바닥 펴주시고 대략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이 손바닥 이쪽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쪽 부분을 여기다가 누르듯이 걸쳐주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손바닥 전체에 손 아귀 힘을 주는데 조금 더 적합한 힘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손바닥 전체를 잡아주시고 손가락을 굽혀주시고 여러분들이 손목 이 전완 쪽에 힘을 주신 다음에 손목을 살짝 굽혀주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걸 손가락으로 잡아서 당기는 것보다 손바닥으로 눌러 당긴다는 느낌으로 당기시게 되면은 조금 더 등에 큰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lat pulldown 하는 거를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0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잡아주시고 손바닥을 안쪽으로 굽혀주신 다음에 어깨를 뒤로 모으시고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오케이, 둘, 좋습니다. 셋, 오케이, 넷, 다섯, 오케이, 여섯, 그렇죠. 일곱, 여덟, 오케이, 아홉, 네, 열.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끝 하실 때 손바닥이 바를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이제 등 운동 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저희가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앉아주시고 long pull 한번 해볼게요. 뽑아주신 상태에서, 자, 이제 long pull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이제 뭐 이런 그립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임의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잡아주시겠습니까? 자, 발 대주시고, 자, 조금 넓게 잡아주시고, 잡아주실 때도 보통 자, 손목을 한번 꺾어 보실까요? 뒤로, 뒤로. 자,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 이제 손가락만 걸리게 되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손바닥에 충분히 텐션을 줘서 손 아귀 힘을 쓰실 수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놔주시고 좀 더 깊게 잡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새끼손가락과 이 새끼손가락 쪽 두덩이 발을 확실히 끌어잡아서 전완 쪽과 손바닥 안쪽까지 텐션이 잘 들어가게 이 부분으로 발을 당겨서 이런 식으로 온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 팀장님께서도 한번 확실히 잡아주시고 이 부분으로 잡아서 이렇게 당겨주세요. 하나, 둘, 셋. 그렇죠. 자, 둘, 오케이, 셋. 좋습니다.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아홉, 오케이, 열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자, 이처럼 이제 등 운동을 하실 때 확실하게 손바닥 이쪽 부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 부분에 바가 걸쳐져서 이런 식으로 손바닥이 눌러지면서 여기 있는 손금들이 확실하게 바를 움켜잡아서 바가 내 손 안에 꽉 차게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부분 신경 잘 써주시면서 등 운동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느끼시는 것보다 평소에 훨씬 더 큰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도 이제 여러분들과 팁을 한번 나눠봤고 수고해주신 이 팀장님 감사드리고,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